완벽한 신사가 무너진 날. 손빈아 생일 선물 상자 열자마자 오열한 이유. 그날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2025년 10월 20일 아침, 서울의 한적한 음악 연습실에서 우리가 알던 한 남자가 완전히 다시 태어났다고. 클래식의 품격과 트로트의 애절함을 동시에 품은 감성 신사, 단 한 번의 음정 흔들림도 허락하지 않던 완벽주의자, 무대 위에서는 항상 철저하게 계산된 미소와 제스처로 관객을 압도하던 남자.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불렀다. 고급스러운 목소리의 상징, 교양과 감성의 정점을 찍은 남자, 손빈아. 하지만 그날만큼은 달랐다. 누구보다 단단해 보이던 이 남자가 수십 명의 스태프와 세션들 앞에서 마치 길을 잃은 아이처럼 무너져 내렸다. 그 시작은 거창한 이벤트도 화려한 서프라이즈도 아니었다. 너무 작아서, 그래서 더 강렬했던 한 개의 네모난 선물 상자였다. 10월 20일 오전 9시를 막 넘긴 시각, 서울 강남의 한 연습실. 방음벽 사이로 새어 들어오는 햇빛이 바닥에 길게 그늘을 만들고 공기는 이미 여러 번의 리허설로 데워져 있었다. 오늘은 손빈아의 생일이었다. 그러나 정작 주인공은 그 사실을 잊은 듯 했다. 언제나처럼 그는 이미 다음 주 방송 무대를 위해 밴드와 호흡을 맞추고 있었다. 모니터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자신의 목소리를 세밀하게 체크하고 한마디 한마디를 다시 부르며 미세한 브리핑을 조정했다. 스태프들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생일 이야기를 꺼내려다가도 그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날카로운 집중에 말을 삼켰다고 한다. 오늘도 역시 그는 완벽한 무대를 준비 중인 프로였다. 그런데 그 순간 연습실의 공기를 가르며 문이 아주 조심스럽게 열렸다. 뒤쪽에서 누군가가 손짓으로 음악감독에게 신호를 보냈고 연주가 뚝 끊겼다. 정적이 떨어지는 소리까지 들릴 것 같은 적막. 그때 맑고 또렷한 한 목소리가 조심스레 흘러나왔다. 태진 선배님, 잠깐만요. 고개가 일제히 문 쪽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모두가 동시에 숨을 멈췄다. 문 앞에는 작은 꽃다발과 정성스럽게 포장된 네모난 선물 상자를 두 손으로 꼭 끌어안은 한 소녀가 서 있었다. 트로트의 미래라 불리는 맑은 음색의 주인공, 가수 전유진이었다. 살짝 상기된 볼, 그러나 특유의 수줍은 미소는 여전했다. 그녀는 살짝 고개를 숙이며 한마디를 더 보탰다. 오늘 선배님 생일이라고 들었어요.
이건 그냥 제 마음이에요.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연습실의 공기가 이상하게도 무겁게 내려앉았다. 늘 여유롭고 단단하던 손빈아의 얼굴에 생전 보기 힘든 표정이 스쳐 지나갔다. 당황, 놀라움, 멋쩍음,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덮어버리는 따뜻한 미소. 그는 마이크에서 천천히 물러나며 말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유진아, 여기까지. 스태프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가 건네받은 선물 상자로 쏠렸다. 고급스러운 곤색 리본, 종이의 결까지 신경 쓴 듯한 포장, 테이프 하나도 대충 붙인 곳이 없었다. 하지만 아무도 이 작은 상자 하나가 그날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 상자가 조심스럽게 열리는 순간 가까이 있던 스태프 하나는 숨을 삼켰다고 했다. 그 안에는 평범한 넥타이도, 명품 지갑도, 어울리지 않는 비싼 시계도 없었다. 대신 세상에 단 하나뿐인 정교하게 제작된 맞춤 악보 노트북이 들어있었다. 깊은 브라운색 가죽 표지 위에 금빛으로 또렷하게 각인된 한 문장. 태진 선배님, 마음으로 노래하는 분께. 유진 올림. 그 문장을 읽는 순간 현장 공기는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다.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살짝 들리지 않는 탄성이 터져 나왔다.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이 장면을 찍을까 말까 망설이다가 이건 카메라보다 눈으로 담아야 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손을 내렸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그 다음 페이지에서 시작되었다. 손빈아는 떨리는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노트북을 펼쳤다. 첫 장에는 전유진이 서툰 필체로 눌러쓴 짧은 손편지가 있었다. 선배님의 음악은 제가 힘들 때마다 항상 제 마음을 붙잡아준 노래였어요. 활자도 아니고 인쇄도 아닌 삐뚤빼뚤한 손글씨. 그 옆에는 두 사람이 과거 합동 무대에서 함께 웃으며 노래하던 사진이 붙어 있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서로를 바라보며 화음을 맞추던 순간. 그 사진 한 장이 그동안의 시간과 인연을 압축해서 들이밀고 있었다. 그런데 진짜 결정타는 그 다음 장에서 터졌다. 손빈아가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그의 손동작이 눈에 띄게 느려졌다. 그곳에는 그가 과거 한 음악 방송에서 불렀던 곡의 악보가 인쇄되어 있었고, 악보의 가장 높은 음자리표, 가장 힘있게 치솟는 고음 부분 옆에 전유진이 직접 손으로 그린 아주 작은 반짝이는 별 하나가 그려져 있었다. 작고 초라한 낙서 같지만 보는 순간 누구라도 그 의미를 직감할 수밖에 없는 별.
당신은 내게 그런 별 같은 사람이라는 그 어떤 말보다 강렬한 고백. 그 별을 바라보는 그의 눈이 달라졌다. 늘 차분했던 동공이 아주 미세하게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 흔들림은 곧 눈가의 붉은 기운으로 번졌다. 누구보다 감정을 다스리는 것에 익숙했던 프로 중의 프로. 무대 위에서든 카메라 앞에서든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잃지 않던 남자. 그런 그가 그 작은 별 하나 앞에서 완전히 멈춰섰다. 연습실에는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이 내려앉았다. 누군가는 고개를 떨구었고 누군가는 일부러 악보 스탠드를 정리하는 척하며 눈을 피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장면에서 시선을 완전히 떼지는 못했다. 모두가 한 사람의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을, 동시에 다시 세워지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유진아. 그가 어렵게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이미 평소에 낮고 묵직한 톤이 아니었다. 떨림이 그대로 묻어나왔다. 말이 이어질 듯 이어지지 않았고 결국 그는 짧게 한마디만 겨우 짜냈다. 이건 너무 고맙다. 정말. 너무. 그 다음은 말이 아니었다. 그는 아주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선물을 내려놓고 두 팔을 벌렸다. 그리고 전유진을 꽉 껴안았다. 카메라를 의식한 가벼운 안녕 포옹이 아니었다. 선배로서의 자부심, 후배에 대한 형언할 수 없는 고마움, 그리고 인간 손빈아로서 감당하지 못한 감정들이 한꺼번에 밀려든 포옹이었다. 그 순간 그의 어깨가 크게 한번 들썩였다. 그리고 모두가 보았다. 완벽한 신사의 상징이라 불리던 그가 결국 참지 못하고 눈물을 터뜨리는 장면을. 흐트러짐 없는 헤어스타일, 매끈한 수트, 매무새 하나 흐트러지지 않았던 남자가 어린 후배의 손글씨와 작은 별 앞에서 무너졌다. 눈물은 조용히, 그러나 끊임없이 흘러내렸다. 옆에서 그를 끌어안고 있던 전유진 역시 끝내 눈시울을 붉혔다고 한다. 선배님은 언제나 저한테 너무 따뜻하셨어요. 방송 처음 할 때 혼나고 울고 싶을 때마다 뒤에서 조용히 손잡아 주시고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이건 그때 그 말들에 대한 제 작은 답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도 이미 떨리고 있었다. 손편지보다 더 솔직한 고백이 생생하게 연습실 공기를 울렸다. 손빈아는 고개를 숙인 채 마이크도 카메라도 브랜드도 이미지도 잊은 채 한 문장만 계속 되뇌었다.
정말 고맙다. 진짜 고맙다. 이 장면은 그곳에 있던 한 스태프의 짧은 글과 함께 SNS를 통해 바깥 세상에 전해졌다.